오늘은 웰시코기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웰시코기는 웨일스에서 유래된 작은 크기의 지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품종입니다. 다리가 짧고 몸이 길기 때문에 인지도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웰시코기에는 펜브로크 웰시코기와 카디건 웰시코기라는 두 가지 다른 품종이 있다. 두 품종 모두 공통점이 있지만 그들은 독특한 특징, 역사, 그리고 기질을 가지고 있다. 기원 및 역사. 웨일스 코기의 정확한 기원은 명확하지 않지만 웨일스에는 오랜 역사가 있다. 가디건 웰시코기는 기원전 천이백 년경 켈트족이 웨일스에 들여온 것으로 추정되며 두 품종 중 더 오래된 품종이다. 펜브로크 웰시코기는 십이 세기에 웨일스에 소개된 플랑드르 스피츠에서 유래한 것으로 생각된다. 역사적으로 두 품종은 주로 소와 양을 기르는 개로 사용되었으며 낮은 키와 민첩성에 의존하여 가축의 발뒤꿈치를 물어뜯고 발로 차는 것을 피했다. 시간이 흐르면서 웰시 코기는 동료애와 복종과 민첩성 시험에서 일하는 것을 포함한 다양한 역할에 적응했다. 모양. 펜브로크와 카디건 웰시 코기 둘 다 건장한 체격, 짧은 다리, 그리고 긴 몸을 가진 작은 크기의 개입니다. 그들은 영리하고 기민한 표정을 가진 여우 같은 외모를 가지고 있다. 두 품종의 가장 큰 차이점은 꼬리와 귀이다. 펜브로크 웰시 코기 펜브로크는 자연적으로 짧거나 도킹된 꼬리와 직립하고 뾰족한 귀를 가지고 있다. 그들의 털은 중간 길이이고 밀도가 높고 내후성이다. 일반적인 털 색깔은 빨강, 단비색, 황갈색, 검은색과 황갈색이며 목, 가슴, 다리, 배 아래 부분에 흰 반점이 있다. 가디건 웰시코기 가디건은 길고 무성한 꼬리와 더 크고 둥근 귀를 가지고 있다. 이들의 털은 펜브로크 털보다 약간 길고 밀도가 높아 원소로부터 더 잘 보호된다. 털 색깔은 펜브로크스보다 brindle, 블랙, blue mele, red, sable 등 다양하며 보통 흰 반점이 있다. 기질. 두 종류의 웰시코기는 모두 지능, 충성심, 그리고 친절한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훌륭한 가족 애완동물이 되고 일반적으로 아이들과 다른 동물들과 잘 지낸다. 하지만 그들의 무리 본능은 그들로 하여금 발뒤꿈치를 들거나 가족 구성원들, 특히 어린 아이들을 무리하도록 할 수도 있다. 펜브로크 웰시코기 펜브로크는 일반적으로 카디건보다 더 외향적이고 장난기가 많다. 그들은 적응력이 뛰어나고 아파트나 작은 마당이 있는 집을 포함한 다양한 생활 환경에서 번성할 수 있다. 펜브록스는 기쁘게 해주고 싶어하고 훈련이 잘 되어 있어서 복종과 민첩성 경쟁에 훌륭한 후보가 된다. 카디건 웰시 코기 카디건은 펜브로크스보다 더 내성적이고 보호적인 경향이 있어서 훌륭한 감시자가 된다. 그들은 가족들과 다정하고 다정하지만 처음에는 낯선 사람들을 경계할 수도 있다. 카디건은 적응력이 좋은 성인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릴 때부터 지속적인 사회화와 훈련이 필요하다. 운동 및 정신적 자극. 두 품종의 웰시코기는 모두 에너지가 넘치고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매일 운동을 해야 한다. 산책, 놀이시간, 그리고 상호작용적인 게임의 조합은 그들을 계속 참여시키고 지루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들의 지능 덕분에 코기는 신체적인 운동과 정신적인 자극을 모두 제공하는 순종, 민첩성, 그리고 랠리와 같은 다양한 개 스포츠에 뛰어납니다. 건강. 웰시 코기는 일반적으로 건강한 개들이지만 다른 품종들처럼 그들은 특정한 건강 상태에 걸리기 쉽습니다. 정기적인 수의사 검진과 균형 잡힌 식사는 전반적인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웰시 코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건강 문제 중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고관절 이형성이는 고관절이 제대로 발달하지 않아 관절염과 통증을 유발하는 유전적 질환입니다. 책임감 있는 사육 관행은 코기에서 고관절 이형성의 발생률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상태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진행성 망막 위축 피알에이는 결국 실명으로 이어지는 유전성 눈 질환입니다. 정기적으로 공인된 수의사에게 코기의 눈을 검사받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평판이 좋은 사육자들은 피알에이를 위해 번식용 가축을 선별하여 자손에게 물려줄 위험을 최소화할 것입니다. 추간판 질환 이브드는 척추에 있는 척추 사이의 디스크가 퇴화하여 통증과 때로는 마비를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코기의 긴 등은 그들을 이브드에 더 취약하게 만듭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고 가구에서 뛰어내리는 것과 같은 척추에 과도한 부담을 주는 활동을 피하는 것은 이브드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퇴행성 골수종 디엠은 척수에 영향을 미치고 뒷다리의 약화와 조정력 상실로 이어지는 진행성 신경질환입니다. 비록 치료법은 없지만 규칙적인 운동과 물리치료는 증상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비만 웰시 코기는 체형과 음식에 대한 사랑 때문에 비만에 걸리기 쉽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제공하는 것은 비만과 당뇨병, 심장질환, 그리고 관절 문제와 같은 관련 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본 빌레브란트의 병 이것은 혈액의 응고 능력에 영향을 미치는 유전성 출혈 장애입니다. 영향을 받은 개는 부상 또는 수술 후 과다한 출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혈액 검사와 책임감 있는 사육 관행은 이 질환의 발생을 관리하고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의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유전적 조건에 대해 개를 선별하는 평판이 좋은 사육자로부터 코기를 구입하십시오. 정기적인 수의사 검진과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도 코기의 전반적인 건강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훈련. 웰시 코기는 영리하고 기쁘게 해주고 싶어하는 개들인데 이것은 그들을 고도로 훈련시킬 수 있게 만듭니다. 지속적이고 긍정적인 강화 기반 훈련을 통해 코기에게 다양한 명령과 요령을 가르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웰시 코기 훈련을 위한 몇 가지 팁입니다. 조기 시작. 코기를 집으로 데려오는 즉시 훈련을 시작합니다. 초기 사회화와 다양한 사람, 동물, 그리고 환경에 대한 노출은 다재다능하고 자신감 있는 개를 개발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긍정적인 강화 사용 간식, 칭찬, 장난감을 사용하는 것과 같은 보상 기반 훈련 방법은 코기가 더 효과적으로 학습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항상 좋은 행동에 대해 여러분의 개를 칭찬하고 보상하고 두려움과 불안으로 이어질 수 있는 처벌에 기반한 기술을 피하세요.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명령과 기대에 부합해야 합니다. 코기를 혼동하지 않도록 모든 가족 구성원이 동일한 단서를 사용하고 동일한 규칙을 시행하도록 합니다. 세션을 짧고 재미있게 유지. 웰시 코기는 주의력 기간이 상대적으로 짧기 때문에 훈련 세션을 짧게 십 에서 십오 분 하고 매력적으로 유지합니다. 하루 종일 여러 개의 짧은 교육 세션을 수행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복종 훈련. 코기에게 앉아, 기다려, 내려와, 이리와 같은 기본적인 명령을 가르칩니다. 이러한 명령은 좋은 매너를 위한 기초를 제공하며 다양한 상황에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목줄 훈련. 코기는 다른 동물이나 차를 쫓는 강한 무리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기 목줄 훈련은 코기가 산책하는 동안 안전하고 잘 행동하도록 보장합니다. Crate 훈련. Crate 훈련은 주거 침입을 돕고 코기에게 안전하고 편안한 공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점진적으로 상자를 소개하고 간식과 칭찬으로 긍정적인 경험을 만드세요. 정신적 자극. 웰시 코기는 지루함과 파괴적인 행동을 막기 위해 정신적인 자극을 필요로 하는 똑똑한 개입니다. 코기의 일상의 퍼즐 장난감, 향기 작업, 트릭 트레이닝을 통합하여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고급 교육. 웰시 코기는 순종, 민첩성, 양치기 시험, 그리고 flyball과 같은 다양한 개 스포츠에서 뛰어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코기와의 유대를 강화하고 신체적, 정신적 운동을 모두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인내심 훈련은 때때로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인내심과 끈기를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작은 승리를 축하하고 모든 개들이 자신의 속도로 배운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기억하세요. 잘 훈련된 코기는 행복하고 잘 적응된 동반자입니다. 코기를 훈련시키는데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여 팔복숭이, 친구와 강한 유대감과 조화로운 관계를 보장하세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